등을 여기다 꺼내요.
아, 지금 첫날인데 지금 음식이 정말
가만 있어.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하고 거기다 다 꺼내.
풍성합니다.
어, 아까 어떻게 뜯으셨어요?
한국식에다가 아메리칸 스타일에다가.
가위.
거기에 내가 전부 다 가위밥을 넣어놨어.
그러니까 이거 여기 안 돼.
응, 그래서.
잘 안 돼. 나는 잘 모르겠어.
음, 헤밍웨이 저택이 저 뮤지엄 그 박물관이 한 다음 주에나 오픈을 한다고 하면 지금 대대적인 청소를 하고 있어서 아쉽네요. 못 들어가서.
마시고 피나콜라다 마셨던 그냥 바. 음, 헤밍웨이가 주로 많이
아니요, 저기 이제 저쪽이 저쪽에 저쪽으로 가야 돼요. 여기는 이제 레스토랑, 본인이 여기
진영이 잘 안
이 헤밍웨이가 주로 이용하던 레스토랑입니다. 그 노인과 바다 마을, 아, 마을인데 이쪽 조금 한 오 분 거리 정도에 이제 그, 그 헤밍웨이의 예, 그 흔적들을 또 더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 헤밍웨이가 주로 이용하던 이 레스토랑이 지금 코로나 여파나 여러 가지 여파로 인해서 아, 지금 기능을 안 하고 있습니다. 곧 회복되겠죠 뭐. 아, 아, 지금 열심히 공사 중이네요. 음. 헤밍웨이가 주로 이용하던 이 Cojimar 레스토랑에서 이제 우리는 몇 사람은 걸어가고 몇 분은 또 택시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아, 세월이 멈춘 쿠바라는 소리를 많이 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저는 이렇게 동양인만.
아, 저, 저 요새처럼 보이는 저쪽에 또 올라가서 바다를 보면 또 훨씬 더 운치가 있고요.
아, 네.
거기 앞에 지금 저 택시 저기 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저건, 저건 뭐예요?
그, 그 좀 요새 같은 건데요.
아, 무슨,
예, 근데 저쪽에서 올라가, 조망대가 저쪽에 위에 올라가서 보면 이제 훨씬 더 저게 낫죠. 그
그게 무슨 이름을, 공식적인 이름은 없.
노인과 바다의 배경이 된 꼬히마르, 꼬히마르 마을입니다. C O J I M A R.
그래도 헤밍웨이가 그냥 참 이 자연경관 좋은 데를 잡았네요. <laughs> 멋있잖아요, 이 자체가. 자기가 태어난 미국 쪽은 왜 별로 안 좋아했어요?
아까 그 저기 한 것처럼 좀 기후도 좀 그렇고 또 아무래도 서구인들의 방식보다는 여기에 좀, 좀, 예, 훨씬 더, 그러니까 그 혁명 아니었고 그 다음 어떤 미국과 적성국가가 되지 않았으면 계속 여기서 생을 마감했겠죠.
아, 마음이 편했나 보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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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일단 먼저 우리 아저씨하고 사진 좀 찍으세요.
헤밍웨이, 헤밍웨이가 있었던 그 헤밍웨이 동상 만들어 놓은 거. 텔레비전이나 뭐 코히마르 동네 나오면 항상 이게 나와요.
자, parque가 파크를 말합니다.
음,
Parque가 파크, 그러니까 헤밍웨이 공원.
어렸을 음,
소금해줘야지 아쉬워.
음, 너무 정말 확실하다 만들어 놓은 게.
어네스트 헤밍웨이.
사진들은 우리가 안 찍어도 올려주죠?
여기서 <clears throat> 여기에서 다 사진 하나만 찍어줘봐요.
자,
독사진.
아, 예.
응, 저 여기.
어네스트 헤밍웨이 천팔백구십팔 년 천구백육십일 년.
우울증이 우울증이 부작용이야. 솔직한 얘기도.
그래, 우리가 같은 사람 우울증 걸릴래 걸릴 수가 없어.
어, 나 우울증 걸릴래 또 걸릴 시간이 없어.
바빠갖고 그래.
우울증이 왔다가 또 도망가 버려.
그래, 바빠갖고 시간이 없어.
근데 너무 바빠가지고 야, 내 무슨 이거 이러면서 진짜예요. 어, 내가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나는 우울, 나는 우울증이라는 게 생각 상상도 왜 우울해? 이렇게 매일매일 즐거운데. 근데 그랬는데 나는 딱 뭐 어떤 상황이 딱 생기니까 우울증도 오더라고.
그렇지, 빙고. 우울증도 와.
아, 저 바닷가 시원한 거 한번 보고 이제 또 가.
제 여기 다른 현지인인지 외국인인지 모르지만 이분들도 헤밍웨이 앞에서 <laughs> 조각 앞에서 사진 찍고, 지금 이게 야자, 아니 야자? 야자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지? 묵주를 만드는 건데 ¿Cuándo le funciona?
¿Cuánto funcional?
예.
Ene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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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óximo año?
Enero, próximo año.
Okay, ya, gracias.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나 이게 또 기능을 하게 된다고 하네요.
어, 역시 비싼 거는 다르네. 미안해, 자기 안 비싸지?
다들 양사를 쓰겠습니다.
자, 노인과 바다의 배경이 됐던, 예, 코히마르, 코히마르 해변가입니다. 참 위대한 문학작품의 예술은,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고 했는데 정말 그 향기가, 향기나 그 연속성이 계속 지속되는 것 같아요. 자.